아마 수리는 안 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보내주셨는데 조금의 수분도 침투하지 않아서 정상적으로 제품이 동작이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도 매우 만족하셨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금호마린테크 주식회사의 founder CEO 백운식입니다. 저는 1996년 회사를 설립하여 지금까지 25년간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선박용 전자장비를 수입, 제조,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세계 최고의 장비를 철저한 사후 서비스를 바탕으로 공급하겠다는 철학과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비스 강화입니다. 6층 규모의 회사 사옥을 지금 저희 회사는 건설 중에 있습니다. 공간이 생기는 만큼 우리 서비스팀을 서비스 사업부로 확대 개편하여 고객 서비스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예, 지난 25년간의 경험을 통해 유지관리가 필요한 선박 전자장비 같은 제품은 판매를 잘하는 회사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를 잘하는 회사가 성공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직접 서비스 사업부를 챙기겠습니다. 금호마린 제품 사랑해 주시고 유튜브에 금호마린테크 채널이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제품 사용법 등 다양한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호마린테크의 기술팀을 맡고 있는 김종근입니다. 네, 사후 AS는 먼저 현장에서 제품이 이상이 있을 때 소비자분들께서 전화 문의를 주십니다. 그러면 전화 상담을 통해서 현장에서의 문제를 즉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현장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수리를 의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리품이 오게 되면 저희는 전 제품에 대해서 수리 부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어서 수리품이 입고되었을 시 당일 수리 그리고 익일 발송을 원칙으로 해서 업계 최단 시간에 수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일반적으로는 무상 수리 기간이 1년이 제공되고 있는데 저희 금호마린테크의 경우에 주력 제품인 HDS 시리즈와 헤일로 레이더 시리즈, VHF 무선 송수신기에 대해서는 업계 최장인 2년의 무상 수리 기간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항구 안에서 배가 침몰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저희 쪽에 제품을 보내실 때 아마 수리는 안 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보내주셨는데, 근데 막상 제품을 분해하고 뜯어봤을 때 조금의 수분도 침투하지 않아서 즉시 조립 후에 염분을 제거하고 장비를 켰는데 정상적으로 제품이 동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진행하지 않고도 저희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을 함과 동시에 고객님께서도 매우 만족하셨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호마린테크 영업부 정수호 선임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제품은 로렌스사의 HDS 시리즈, 그리고 여기 엘리트 시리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크 시리즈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플로타, 어탐 기능을 활용을 하고 있고, 옵션 사항에 따라서 이미지 소나 레이더 기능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각각의 기능들을 사용이 가능하지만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4분할에서 6분할까지의 기능을 한 화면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제품은 국내 실정에 맞춰서 시스템 메뉴를 한글화하여 사용자가 보기 편하게 하였고, 국내 한글 상세 해도를 적용하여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 라이브를 예로 들었을 때 해상용 통신기기인 VHF 무전기 GX1800과 자동 선박 식별 장치인 AIS A200을 추천드립니다. 금호마린테크 홈페이지를 통해서 기본적인 이미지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서 금호마린테크를 검색하셔서 영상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저희 회사 전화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합니다. 금호마린테크 본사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각 지역의 대리점 또는 온라인 판매점을 통해서 구매 및 설치가 가능합니다.